아니, 어디 가십니까?
뭐라고 얘기해야 돼요? 바닷가에 가요?
바닷가요?
네, 뭐 목재 하나 주시려고.
그래요? 뭐 봐둔 거 있시요?
예, 받은 게 있군요.
<clears throat> 저 오늘 그럼 기념품 하나 만들어 주는겨?
네.
잠깐만요. 야, 이거 진짜 이쁘게 나오네.
가는 기념품 하나 만들려고요.
이야, 잠깐만요. 뒤돌아 한번 봐주시오. 모델 섭외 하나 오고 죽었네.
그래요?
진짜 이쁘게 나오네. 꽃보다 남자요.
어이, 좋죠. 꽃보다 남자.
예.
쫄가들 좀 더 심어야겠구만, 여기.
오늘 분위기 있는데요? 오늘은 전호나물이 다 폈네.
다 폈네요.
먼저 올 때도 이렇게 안 폈잖아요. 그죠?
네, 안 폈었는데.
예, 전호나물이 거의 다 폈네.
야, 2, 3일 생각에 이렇게 다 펴버렸네.
야, 시간 참 빨리 가죠?
엄청 빨리 가요.
예.
벌써 4일째? 오늘이 5일째.
아, 참 이장님 참 잘도 만들어 놓으셨네, 길도.
그러게 말이요. 새도 싹 피고.
예, 황도길 아주 좋지요?
네. 어떻게 이렇게 들어가지?
으아,
분명히 올라가는 게 제일 문제인데? 어디로 가야 돼?
이리 가야지 뭐.
이리로 가야 되겠구나.
야,
여기가 문제예요, 여기가. 여기가 제일 나쁘지.
그래요.
됐어.
오젓이라고 그러죠? 오젓 담는 새우인데, 이쪽으로 많이 빠져나왔어. 이거 봐. 새우 봐. 담겠습니다. 이야, 씨. 오늘은 오, 진짜 많이 있어. 이거 봐. 와, 이거 보세요. 이거 그냥 먹어도 맛있는 건데. 와, 여기도 있는데 여기도 담고. 아, 어떻게 담아야 되나? 이렇게 새우 봐. 아우, 새우 잡을 수가 없어. 틈에 다 있어서. 여기 말고 뜰채질 한번 하죠. 이거는 좀 이따 죽고. 자, 또 이찌러가. 와, 엄청 많아. 뜰채질 한번 할게요. 이게 되게 많아. 뜰채질. 이거 봐. 한 번 더. 여기 바글바글해. 바글바글한 거 봐. 여기서 뜰채질. 이거 봐. 우와. 우와. 담고. 다시 한번 뜰채질. 뜰채질.
뜰채질, 뜰채질, 이거 봐. 새우 봐. 우와. 뜰채질. 되게 많아. 우와. 새우. 이거 봐. 새우. 이야. 우와. 여기도. 여기는 진짜 완전히 새우, 마른 새우 줍줍 하는 게. 이거 봐. 근데 이걸 어떻게 주워? 하나하나 이렇게 주워야 되나? 와. 주울 수가 없네. 응? 빗자루 쓸 수도 없고. 정말 많은데 바닥에. 아, 이거 진짜 죽기 나쁘네. 이거 보세요. 새우 다 새우야 바닥에. 응? 근데 이걸 어떻게 주워? 이거 봐. 새우야.
아마 물고기가 더 들어왔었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새우들이 이렇게 밖으로 막 있지. 진짜 그냥 다 오젓으로 물들었어, 갯바위가. 응. 아, 그만하려. 아우, 힘들어.